방신의 사람들이 왜 이리 늦지? 혹시 오시는 길에 방씨 일가를 보시지 못했습니까? 하, 이 사람들이 왜 돌아오질 않지? 방신에는 박노산, 방순겸, 방취하 3대를 말합니다. 모두 자경단이죠. 세 사람은 함께 송암도 근방을 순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박노산 할아버지는 너무 고령이시고 손자인 방취하는 아직은 철없는 아이다 보니 자경단 임무를 맡기에는 적합하지 않지요. 그들이 입단한다 했을 때 다들 만류했습니다만 단장님 아들인 도다나가 방순겸을 적극 추천을 하기에 속는 셈 치고 동의를 했죠. 알고 보니 방씨 삼부자가 찢어지게 가난해 입에 풀칠도 어려운 지경이었나 보더군요. 도다나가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정 하나는 깊은 사람이랍니다. 어쨌든 자경단이 되었으니 그냥 놀릴 수만은 없다 싶어 그나마 손쉬운 순찰일을 맡겼는데 돌아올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아 걱정입니다. 아무래도 걱정이에요. 방순겸 혼자면 모를까 노부랑 자식까지 챙겨야 하니. 항아리 도적단 산채 쪽으로 순찰을 나갔는데 괜찮으시다면 그들을 좀 찾아봐 주시겠습니까? 대엽도 몸 조심하십시오.
<laughs> 아버지, 아들아. <laughs> 저 말입니까? 네, 제가 바로 방씨 3대 중 2대 방순겸입니다. 부모를 제대로 보필하지 못하고 아들도 제대로 챙기지 못한 못난 놈이지요. <laughs> 여느 때처럼 저희 삼부자는 함께 순찰을 나섰지요. 그러다 아들 녀석이 소문난 항아리단 왕초를 보고 싶다지 뭡니까? 그냥 먼 발치서 보고만 오려 했는데 결국 소문으로만 듣던 항아리단 도끼파 휘비고의 눈에 뜨이고 말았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아버님과 아들을 지키려 했습니다만 정신이 들고 보니 저만 덩그러니 남아있더군요. 아버지, 쥐하야. <laughs> 대여, 이대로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복수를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기력이 너무 쇠진해서 놈들의 산채에서 버섯주 한 항아리만 가져다 주십시오. 왕초 휘비고가 지닌 괴력의 원천이 바로 그 버섯주에 있다 했습니다. 이 방순겸, 죽더라도 휘비고의 콧구멍이라도 한번 후비고 죽겠습니다. 부디 그 버섯주를 부탁드립니다. 복수는 제 손으로 꼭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아들아.
날 살려주지 않는다면 무서운 일을 내가 어디로 알려줄게. 이거 줄 테니 봐줘.
이제 방씨 가문은 나 하나 남은 건가? 오셨습니까? 부상도 심하고 기력이 다해서 정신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휘비고 힘의 원천이라는 버섯주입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기운을 차렸으니 무기를 가지러 송림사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 방순겸이 기필코 휘비고 그자의 콧구멍을 검으로 후비고야 말겠습니다.
방순겸 이 사람 무사해야 할 텐데. 아, 오셨습니까? 다행히 박노인과 취하는 송림사로 돌아왔습니다. 헌데 방순겸 이 친구가 돌아오지 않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방순겸이 송림사로 돌아온다고 했다고요? 하지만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박노인과 취하는 그 친구를 찾겠노라 다시 나갔단 말입니다. 방순겸의 무공으로 휘비고를 꺾을 수 없다는 것은 자명한 일. 방씨 3대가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기 전에 수를 써야겠습니다. 여차했다간 3대가 같은 날 장례를 치르게 생겼군.
빨리 박노산과 방취하를 쫓아가 방순겸이 무사하다는 걸 전하십시오. 방순겸이 휘비고에게 덤빈다면 아마 순식간에 목숨을 잃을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살아있다는 걸 모르고 어리석은 복수를 하려 하다니. 다행인지 불행인지 방순겸이 부상을 당했다니 서두르면 그를 말릴 수 있을 것입니다. 방순겸에게는 따로 사람을 보내겠습니다. 그동안 대엽께서는 박노산과 방취하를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박노산과 방취하를 찾게 되면 방순겸이 살아있다 전해주십시오. 부디 3대가 무사히 재회할 수 있기를 바랍시다. 대엽께선 송암도 남쪽 해안가를 수색해 주십시오.
할아버지, 나 배고파. 우리 아버지가 무사하다고? 아, 진짜야? 참말로? 공갈 아니지? 그렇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어쨌든 충각단 어인족이고 뭐고 어서 할아버지 모시고 송림사로 돌아가야지. 할아버지, 어서 송림사로 돌아가요.
이걸 가져다 팔면 돈 좀 될 거야. <laughs> 자, 조만간 터질 거야. 넌 이제 죽은 목숨이라.
그래, 박노인과 취하는 만났습니까? 무사했군요. 다행입니다. 다음부터는 방씨 가족에게는 다른 일을 시켜야겠습니다. 대엽께서 방씨 3대의 목숨을 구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방씨 3대를 대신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부디 살펴가십시오.